I've learned from experience that the place to save lives is in the field, not an office. And sometimes, the only way to save a life
야, 이거 이거 아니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is to take one.
근데 전체 모습. 친구들 반갑다. 돌팔이 병원 최고부중 닥터. 소총방패 활용도 십오죠. 초가라.
초과하는 것도?
면허? 리얼 매너 면허 따위 필요 먹어 팔아먹은 지 오래.
이거 이거 이거.
좆됐는데? 무슨 생일 꼭 할 건 뭐. 아니 씨발 이게 뭐야?
<laughs> 네 얼굴 안 나온다니까?
야, 이거 좀 아니다. 내리자. 그렇지 그렇지.
됐어.
무빙 부탁할게. 좆될 뻔했다.
우리 이제 개 잘하는데?
미쳤어. 이제 초갈 너무 빡장인 거. 형 들어가봐요. 들어가.
아니 네가 돌려야지 들어가지 임마. 아니 네가 마 아니 해, 돌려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병신아, 뛰어넘기가 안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
아니 일 층에 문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어! 뭐 한 거야! 일단 일단 인질한테 바, 바로 이건
아니야, 오케이. 어? 피했는데? 야,
오! 야 인질 피킹 봐. 이 새끼 이 새끼 존나 죽더니 이제 존나 잘 피해.
야 돌려봐. 어, 저 저 저 저 저 저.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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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이제 씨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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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칼질 칼질. 앉아 앉아 앉아. 붕.
개 잘해. 빨리 힐 드려, 힐 드려, 힐 드려.
힐 오케이. 점수를 안 줘? 빨리 총 들어. 총 들어. 총 들어. 총. 물리치료라고 아십니까? 바로 물리치료. 어, 얘 뭐야 이 새끼.
야, 야, 무적인데 무적?
얘 미쳤어. 얘 우리보다 더 세. 이 새끼한테 그냥 총 주면 얘가 다 부셔먹을 것 같아.
야, 인질 공격됐어. 인질 부상, 인질 부상, 인질 부상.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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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접근해, 접근. 트랩도에서 살릴 수 있어.
트랩도 안 깼잖아.
얘가 열었잖아. 얘네가 열었어. 원, 원. 이 새끼는 뭐야 이거?
어머,
형 reinforce, reinforce, reinforce. 위험물은 조용히 파괴해야지.
우리 인질 살려야 되는데?
내 바, 내, 내 알바야? 파괴.
인질, 인질, 인질.
아니 형이 저기 있을 거 아닙니까? 저기.
아니 없어, 없어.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씨발 존나 차! 아! 소생, 소생! Recho 티지님. 남성분.
아주 핸섬하시다. 아까 잠수환이라고 얘기했는데 형 자기소개 해줘.
저는 현재 백수 잠수환입니다.
목소리 작아.
저는 백수 잠수환이랍니다.
What the fuck?
오, 뭐야 형 구독했어? 빨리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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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엉덩이 갖다 대 갖다 대 빨리 빨리 갖다 해 빨리.
나와. 잘했다.
<laughs> 즉석으로.
형이 바로 눈앞에서 보는 라이브 빵딩 에센스.
<laughs>
예?
이모티콘을 쓸 수 있는 레쪼티콘. 표정 뭐 해드리고 와. <laughs> 저 표정 해.
다시 간다. 불 꺼, 불 꺼, 불 꺼.
그치?
I've learned from experience that the place to save lives is in the field, not an office. And sometimes, the only way to save a life is to take one.
내가 하고도 존나 어이가 없다.
아야 엘도 엘도 추가해보자. 엘도. 내가 타격도 같이 해볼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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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탄약이 많은 피구공 어떤데?
송기 송기 송기.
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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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기. 그렇지 그렇지. 뭘 좀 안 해.
그치 레드로트 레드도.
지랄하지 마. 레드도트 좀 아이고.
뉴비 정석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뭐 할래 형? 메타 메타 슬러그 할 때 L 쓰지 않아 원래? 조준 발사.
키보드를 진짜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제 반동전 중에 이거 알아? 아 이렇게 못 맞춰!
어디 씨발 뭐하는 거야? <laughs> 야, 손캠 보여주자. 그렇지 그렇지.
개잘해 개잘해. 야 들어 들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인지 살려 인지 살려. 사 번 발사. 그렇지. 아니 아니 저거.
야!
오케이 오케이.
뭐야 패스피기 패스피기.
어, 뭐야! 어, 그렇지 그렇지.
뭐 어디였어?
뭐야 어디 갔어 이 새끼. 어 잡아 잡아!
아! 오!
어 어 어.
오!
속보 Mantis.
펀치죠. 오!
오! 예! 침착해 침착해 씨발놈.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What the fuck?
와! 개잘해 나 개잘해.
우와 미쳤어.
야 원래.
뭐야?
와!
야!
와!
와 씨발 폭탄전 거의 프로급이야. 조작 막아줄게. 앞으로 뒤로 왼쪽 오른쪽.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캐주얼 캐주얼 그냥 캐주얼. 남자는 실전이다. 실전에서 하는 거야. 이거 좀 해달라 해. 이히 라이브 에스트 쇼. 눈앞에서 펼쳐지는 빵댕이. 사람들이 어깨 포상해. 오케이 카트라이더 출격 go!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입구, 입구. 피킹, 피킹.
있었죠, 아까 맞지, 맞지.
어, 봤어, 봤어, 봤어.
와!
부상, 부상, 잡아! 뛰어가, 뛰어가! 칼로 찔러버릴까요, 씨발.
와!
아! 아, 아, 캐스라 나랑 친구하지 않을라? 아, 오, 새끼.
야, 오, 쟤 위험한데?
뭘 좀 아는 새끼인데, 이거.
야, 어, 야, 어, 우리 팀 살리고 있어.
바로 칼지, 바로 칼지.
아! 진짜 개새끼!
아니, 아니, 아니야. 날 살려줬어.
아, 나 방금 분노 잡았어. 우리 킬이 나 있어.
이야, 우리 존나 세. 우리 초갈 좀 하는 것 같아.
어.
닭이 제일 중요해. 알지? 오늘 지금 면상이 이러고 있잖아. 보여줘봐, 보여줘. 움직이는 거 보여줘야 돼.
옆으로, 뒤로, 옆, 우측으로, 앞으로.
<laughs> 어.
너의 에미 믿는다. 봤지? 야.
이 자식이 키보드, 씨발.
오, 역시 워리어야.
어, 뒤, 뒤져, 오늘.
키보드 워리어. 악플 좀 써봤나, 자네.
어, 그렇지. 형, 여기서 전리품까지 질러.
아, 씨발, 적당히 해!
아니, 씨발, 바로 들어가야지.
침담해.
앞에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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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에, 안 넘어가죠. 이게 뭐야, 씨발!
쟤네가 그렇게 뚫어놓은 거 어떡해. 전략이야, 저거.
그럼 왼쪽 누르고 스페이스 바로 뛰어나오지. 형이 못 쳐나온 거 왜 지금 내 에임 탓을 해? 개새끼, 씨. 어. 어이.
내 지갑이야. 내 지갑이야. 내 지갑이야.
제세동기 몰라? 씨발, 오늘 피카츄 한번 보여줘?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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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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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인터넷이 끊긴 것 같아.
어, 인터넷 끊긴 것 같아.
맞지?
어, 우리 다음 라운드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빠른 단판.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시간 낭비야, 이거는. 시간 낭비야.
<laughs> 텟.
내가 보기엔 시간 낭비야, 이거. 아, 우리만, 우리가 진짜 멘티스도 이겼던 맵.
인정. 들어왔어.
아니, 니가! 아, 이제 다이아야. 졌다. 빡고 잡았다. 우리가 피를 깎아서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어시스트. 아, 씨발.
한번 참았다.
어, 어, 우리 팀 인터넷 튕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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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버 안 좋아.
어, 서버가 안 좋아, 서버가 안 좋아.
서버 지금 씨 서버 또 터졌어.
아, 우리 근데 머리가 두 개인데 왜 지냐?
형 아이큐 삼십, 내 아이큐 삼십. 역시 벌어서 친 거.
물불보다. 누가 근데 계속
나 냄새가 안 나는데. 에이, 설마 인간이 자면서 방구를 끼겠어? <laughs> 그럼 진짜 스모크지, 씨발. 레인보우식스 뭐해? 뒤에 있는 사람한테. 형 방구 꼈어요, 설마? 지금 방구 껴서 화난 거야? 어, 씨발년들 내가 방구를 낄 수도 있지. 휴대폰 팡 집어 던졌어. 주사, 주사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조용히 올렸다.
말은, 말은 더 이상 말 안 할게. 혁이한테 말 뒤질 것 같아. 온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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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간달라, 간달라, 간달라.
오, 뭐야, 뭐.
와, 뭐, 뭐, 오, 미라가 대가리 깨졌어.
야, 거기 미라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
아!
뭐야!
내가 못한 거야? 아야, 바꿨어요, 바꿨어요.
어.
지문지, 지문지. 지문 내가 보기엔 플레이 이상이다.
골드 사태 지금 무빙 치고 씨발 뭐 하라는 거야?
아니야, 우리 차고 먹었어. 우리가 뒷푸시에서 차고를 먹었어.
You live, you live.
우리 팀이 뭘 바라는 거야 지금? 사이 뚝배기.
맞지, 맞지, 맞지. 이거 몰사 아니야, 이거. 대리다, 저거 대리다. 캐주얼 대리다.
아니 캐주얼은 뭐 씨발 할 게 없어. 캐주얼을 내리합니까?
오, 삼 대 일로 앞서가.
오, 좋아 좋아.
월.
Mantis. 오, 형 우리 예고 스킨 받을 수 있는 거야?
말할 수 있는 거야?
여기 한 대 쳐. 피킹해.
야, 씨발. 아, 뜨거워! <laughs> 아, 존나 따가워.
이게 지아이젠의 힘이다.
<laughs> 야, 이거 뭐야? 원격 제어야?
<laughs> 주인 방어 시스템 오토매틱.
오빠 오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닭 해준 거야? 사랑해.
선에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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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어 어 어 어 나 나 손 손 댔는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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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가라고.
저 새끼 자살했어.
야 이건 야 이건 인터넷 끊겼다고 얘기할라 했는데 저 새끼 지능이 끊겼는데.
야, 한 명, 아니, 한 명 패스하고.
뛰어! 뭐야?
그렇지! 야, 도망가, 도망가!
나가 나가!
아니, 주먹 물어야지!
뭐해? 씨발놈의 물리치랑 들어가?
물어야지! 아니, 주먹!
사람 그럴 수도 있지 맞지?
어, 맞아.
다음번에 안 그러면 되지. 음. 좀 왼쪽으로 꺼질래?
과연.
빅파이? 여기서 여기 여기서 뜯어먹어 형 빅파이. 씨발. <laughs> 아, 아. 진입 불가능. 김첨지가 씨발 국밥 싸왔을 때 무슨 기분인지 알겠어.
嗯，结束结束结束结束，哎，别别别 结束，完了。
와, 야, 붕 지렸다.
와.
뭐야, 또 있어?
와, 뭐야? 뭐야?
야, 씨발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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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와!
와! 형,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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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총 들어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어? 밀어먹어.
와, 우리가 우리가 이 판 이겼어.
붐!
우리가 이 판 이겼어.
일단, 일단, 쏘리 하나 쳐주자.
우리 이 킬 했어. 아, 우리 삼 킬 했어.
아니야, 태, 삼 킬, 삼 킬, 삼 킬.
삼 킬 했어. 삼 킬.
아까 블리츠 수류탄 플레이 멋졌다. 나 술 마시러 간다고? 누구랑 먹어요, 롤리팝님? 여자? 형, 롤리팝 밴, 롤리팝 밴. 어, 오케이, 오케이. 다 원래 평화주의자야? 평화를 위해서는 무언가가 죽어야 돼. 그래야 계속 유지가 되거든. 아니, 이 시계를 왜 자꾸 덜렁덜렁거려? 덜렁거리는 거 낫으로 다 수확해버린다, 진짜. 시계를 확 들고 그냥 호랑 한꺼번에 짜. 우와, Mantis 오 대 삼. 야, 우리 예거 스킬이 거의 다 왔어. 이거 방송 나가면 죽는다, 우리 형들한테. 형 해킹 당했어. 게임 튕겼어.
연패. 아, 우리 한 판도 안 졌지.
어, 자꾸 해커가 자꾸 막 우리 핵, 해킹하고 막 서버 터지고 했잖아, 아까.
어, 한 판도 안 졌어. 맞아. 짜증나네 진짜.
아,
적당히 해라. 우리가 이기는 거 보고 싶댔지만은 해커가 우리 방해한다.
그렇지, 그렇지.
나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와, 저건 못 따라겠다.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도망가야지, 병신아!
우와!
우와!
무빙 지렸다.
십 인정합니다, 형님.
너 마우스랑 내 키보드. 아.
와, 형 카트라이더 별장갑이죠, 이 정도면.
진짜.
와. 삐삐삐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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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삐삐삐삐.
도망가, 씨발. 뭐야!
우와!
Damn. What the fuck?
이틀 뒤에 군대 가는데 아이돌 위문공연 같은거 필요없고 레초가 빵댕이나 마구마구 흔들어줘.
이거는 안 흔들 수가 없는데?
이 중에 이 중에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Teammate down, teammate down.
빨리 왼쪽 왼쪽 벽을 뚫어. 왼쪽.
아니, 무슨, 아니, 뭐 이거, 씨발.
아니.
이러, 내가 뭐, 보고, 이러고 있는데, 형 생각해봐. 형 이따 보고 있어. 준비됐어? 이러는데 갑자기 게임할 때 흔들는데, 씨발, 그걸 어떻게 맞춰? 어, 잠시만, 형, 십오. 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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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 이대, 이대.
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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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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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노바! 노바! 노, 노바 형 이번 빵댕이 존나 만져줘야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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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 엉덩이 만질 생각이 너무 신나.
죽게. 죽이지 않고.
어.
어, 어, 하면.
하면 설, 설, 설 들어가나? 아, 설 들어갔다. 설만 자르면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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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던져, 던져!
어! 어!
我是开动。
나이스!
와! 멘트! 멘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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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형 왼쪽. 인사하자. 앉았다. 무빙을 왜 씨발 빨리 움직였어요? 뭐 하는 거야? 움직여? 아, 인터넷 튕겼구나.
Just stay one more night.